탄소 중립 시대, 미래를 이끌어갈 신사업의 주역, 해상풍력 산업. 그 중심에 해남 화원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기자재 제작부터 부품 조립 및 하역, 수입 수출이 가능한 무역 항만까지 올인원 논스톱. 미래 에너지 산업을 주도할 새로운 기회의 땅. 국내 최대 해상풍력 산업 클러스터 해남 화원산업단지. 전라남도 해남군 화원면 구림리 일원에 위치한 해남 화원산업단지는 총면적 약 66만 평으로 신안 해상풍력 발전단지와 최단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국내 해상풍력 발전단지의 중심지에 위치해 해상풍력 기자재 제작 및 운송의 최적의 산업단지입니다. 또한 해남 화원산업단지는 국내뿐 아니라 아시아의 허브이자 전 세계를 잇는 글로벌 해상풍력 클러스터가 될 것입니다. 해남 화원산업단지는 서해안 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 광주 영암고속도로, 완도 광주고속도로, 진도 영암고속도로, 국도 77호선 등의 도로교통망과 목포항, 목포역, 해남역, 무안국제공항 등의 광역교통망이 하나로 이어지는 지리적 요충지에 위치해 있어 서남해권 물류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또한 해남 화원산업단지 주변으로 대불 국가산업단지, 삼호 일반산업단지, 삽진 일반산업단지 등 중량물 제작을 위한 연관 산업단지들이 입지하여 해상풍력 주요 기자재 제작에 필요한 부품 및 자재 조달, 용접 및 도장 등 생산 전문 인력 확보, 그리고 인근 주거 인프라를 통한 직주 근접 여건 확보가 용이한 최적의 산업단지 환경입니다. 해남 화원산업단지는 원활한 해상풍력 주요 기자재 제작 및 해상 운송을 위한 중량물 운반선과 설치 전용 선박이 이용 가능한 공용 부두, 에이프런, 그리고 중량물 운송 가능한 단지 내 특수도로 등 해상풍력 전용 클러스터로 조성됩니다. 해상풍력 관련 주요 기업이 들어설 1-1블록, 2블록 및 3블록은 약 34만 평으로 154kV 철탑 송전선로, 정배수장, 화원 산단 진입도로, 신안 앞에 해남 화원간 국도 77호선 등 전라남도 해남군의 지원으로 주요 기반 시설이 기조성되어 있습니다. 해남 화원산업단지 내에서 제작된 터빈, 타워, 하부 구조물 등 주요 기자재를 물류 이동 없이 단지 내 발전사에 납품 가능하며 해상풍력 전용 항만시설을 조성하여 서남해 해상풍력 발전단지에 최단거리로 납품 가능한 국내 유일의 해상풍력 클러스터입니다. 이로 인해 육상, 해상 물류 비용을 절감하고 최단거리 이동으로 납품 경쟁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지자체도 입주기업을 위한 원스톱 행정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대한조선이 참여하는 해남 화원산단 개발 지원 TF, 해남 화원산단 해상풍력 전용 항만 및 배후단지 개발 업무 협약식을 통해 입주기업에 대한 보조금 및 조세 감면 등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 지원 정책과 다양한 혜택으로 기업 경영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한민국 해상풍력 산업의 중심지, 해상풍력 최적의 배후단지, 국내 최대 해상풍력 클러스터, 해남 화원산업단지.